시월 이십팔일 화요일, 왕은 한 분이시다. 읽을 말씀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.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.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. 나는 여호와이니라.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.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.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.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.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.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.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. 아멘. 숲속 왕국에서 평화롭게 사는 개구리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개구리들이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. 너희는 충분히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는데 왜 왕을 달라고 하느냐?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는 멋진 왕이 필요합니다. 왕을 주십시오. 하나님은 멋지게 생긴 개구리 조각상을 숲으로 보내셨습니다. 그러나 개구리들은 다른 왕을 요구했습니다. 이 왕은 살아있지 않습니다. 살아 움직이는 왕을 우리에게 주십시오. 하나님은 크고 멋진 물고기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래도 개구리들은 불만이었습니다. 이 왕은 물 안에서만 움직입니다. 크고 거대한 왕을 주십시오. 하나님은 황새를 보내주셨습니다. 그러자 개구리들은 만족했습니다.
저 긴 다리와 부리를 보세요. 드디어 우리의 왕이 오셨습니다. 그런데 황새는 개구리들을 보자마자 마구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. 황새가 보기에 개구리는 그저 맛있는 한 끼 식사일 뿐이었습니다. 이솝 우화에 나오는 어리석은 개구리들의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섬기고 믿어야 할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신 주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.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이 우리의 우상임을 잊지 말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사랑하지 마십시오. 복되고 형통합니다. 아멘. 주님, 저도 모르는 사이에 행여라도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마음을 깨워주소서. 은연중에 주님보다 더욱 사랑하고 있는 우상이 없는지 돌아봅시다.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.